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2025년 첫 공모주 청약으로 진행되는 미트박스 글로벌의 기업 분석과 수요예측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는 19,000원, 이도 저도 아닌 상황인데 동시상장이라고 제목을 정했는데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 영상이 2025년 첫 영상입니다. 2025년 희망찬 새해를 맞이하여 행복과 좋은 일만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먼저 일정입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은 1월 13일 월요일 청약을 시작하여 1월 14일 화요일 청약이 마무리됩니다. 유안타 제17호 스팩과 동시 청약으로 진행이 되고 아스테라시스와는 청약 일정이 겹치는 상황입니다. 다음 주는 동국생명과학과 위너스의 청약이 연기되었음에도 모두 6건의 공모주 청약이 진행이 됩니다. 환불일은 2일 뒤인 1월 16일 목요일입니다. 환불일이 2일로 짧은 점은 장점입니다. 다음 주 6건의 공모주 청약이 몰려있기에 동시상장인지 확인이 필수인 상황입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은 상장일이 1월 23일 목요일로 나와 있고 유안타 제17호 스팩도 공지사항에 상장일이 1월 23일 목요일로 나와 있습니다. 아스테라시스는 상장일이 1월 24일 금요일, 데이원 컴퍼니도 상장일이 동일한 1월 24일 금요일입니다. 와이즈넛도 상장일이 1월 24일 금요일로 되어 있기에 1월 24일 금요일에만 세 종목이 동시상장을 합니다. 삼양엔씨캠은 설 연휴 다음 주인 2월 3일 월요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현재까지 상장 일정을 정리해보면 미트박스 글로벌과 유안타 제17호 스팩이 1월 23일 목요일 동시상장으로 진행이 되고 아스테라시스, 데이원 컴퍼니, 와이즈넛은 1월 24일 금요일 동시상장으로 진행이 됩니다. 현재까지는 2월 3일 월요일 상장 예정인 종목도 세 종목이나 되기에 당분간은 동시상장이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먼저 유안타 제17호 스팩을 간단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안타 제17호 스팩의 최대 주주는 아토인베스트먼트이고 일반 배정 규모는 25억 원, 공모 규모는 100억으로 평균보다 규모가 큰 편입니다. 최소 단위 청약은 20주 4만원이고 일반 B등급은 3만주 6천만원까지 청약이 가능합니다. 유안타증권은 청약 수수료가 3,000원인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유안타 스팩의 합병 성공률을 살펴보면 16개 중 6개만 합병에 성공하여 성공률이 37.5%로 평균인 50% 후반대보다 매우 낮은 편입니다. 특히 유안타 제8호 스팩 이후로는 합병에 성공한 적이 없습니다. 2023년 상장했던 유안타 제14호 스팩의 상장일 고점은 5,870원, 2024년 상장했던 유안타 제15호 스팩의 고점은 3,480원, 가장 최근 상장한 유안타 제16호 스팩의 상장일 고점은 3,300원이었습니다. 유안타 스팩들도 다른 스팩 오르는 만큼은 올랐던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2024년 12월 20일 상장한 키움 제10호 스팩의 상장일 고점은 3,200원으로 높은 편이었지만 2024년 마지막 스팩 상장이었던 신한 제14호 스팩의 고점은 단독 상장이었음에도 2,500원으로 상당히 낮은 편이었습니다. 고점이 낮아지며 마무리된 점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미트박스 글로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은 축산물 직거래 플랫폼인 미트박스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쉽게 말해 축산물만 전문으로 다루는 쇼핑몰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반 개인보다는 식당, 정육점과 같은 자영업자분들이 주요 구매자입니다. 미트박스의 홈페이지를 살펴보면 사업자 회원과 개인 회원으로 구분이 되어 있고 일부 가공식품, 농산물, 수산물 및 주방용품 등이 있긴 하지만 대부분이 축산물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앞에서 이야기했듯 주요 구매자는 식당 등을 운영하고 있는 자영업자입니다. 따라서 가입 프로모션도 사업자 회원에 집중되어 있고 가입 화면도 식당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일반 개인 대상 쇼핑몰과 달리 직접 고기를 손질하는 경우와 썰어져 있는 고기가 필요한 경우 등으로 분류되어 있고 수입육 및 국내산 모두 취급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 미트박스를 보면 고기의 부위뿐 아니라 보관 방법, 가공 방법, 브랜드, 등급, 월령, 용도 등에 따라 다양하게 분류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의 매출을 살펴보면 판매 회원의 제품을 구매 회원이 구매하며 발생하는 중개 매출, 미트박스 글로벌이 매입한 고기를 판매하면서 발생하는 상품 매출, 그리고 기타 매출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대부분의 매출은 상품 매출입니다. 판매자 회원이 판매한 제품은 택배를 통해 발송되기도 하지만 미트박스가 판매하는 제품은 냉동차를 이용한 자체 물류로도 배송이 되고 있습니다. 대규모 아파트 단지나 거리에서 미트박스의 냉동차를 보신 적도 있을 겁니다. 미트박스처럼 축산물과 식자재를 판매하는 사업들은 신선도를 유지한 상태의 배송이 매우 중요하기에 물류가 매우 중요한 상황입니다. 하지만 미트박스 글로벌의 물류는 쿠팡처럼 자체 구축한 게 아니라 오뚜기가 100%의 지분을 보유한 물류 전문 회사인 오뚜기 물류를 통해 외주 처리가 되고 있습니다. 운반 비용이 영업 비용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절반에 가까운 48.12%에서 37.7%입니다. 점점 낮아지곤 있지만 외주로 처리되고 있는 운반 비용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은 자체 물류 시스템을 보유하지 못했고 자체 물류 시스템을 구축할 만한 규모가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 단점입니다. 공모자금은 물류센터를 추가로 빌리고 자동화하는 데 사용될 예정입니다. 추가로 필요한 회사를 인수하고 미국 및 아시아 진출에 사용할 예정입니다.
회사의 수익성 지표를 살펴보면 매출은 꾸준히 증가하고 있습니다. 그에 따라 2022년 영업이익은 흑자로 전환이 되었고 2023년 당기순이익도 흑자로 전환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아직 영업이익률이 매우 낮고 이익은 적은 상황입니다. 매출은 늘었지만 이익이 크지 않기에 공모가 산정 방법으로 수익을 기준으로 가치를 평가하는 PER, PER 방식이 아닌 수익과 관계없이 매출만 가지고 가치를 산정하는 PSR 방식이 사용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회사로 코스닥에 상장된 실리콘투와 블루엠텍을 선정하였습니다. 두 회사의 PSR 수치를 평균한 1.83이 미트박스 글로벌의 가치 산정에 사용된 것입니다. 비교기업 중 한 곳인 실리콘투는 작년 5월부터 K식품, K화장품의 수혜주로 분류되며 20배 가까이 주가가 상승한 기업입니다. 그에 따라 PSR 수치도 급등하였습니다. 이처럼 수익과 관계없이 높은 매출만 이용한 PSR 방법으로 미트박스 글로벌의 주당 평가가액은 32,478원으로 산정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기관 투자자 수요예측 결과를 통해 희망 공모가액 밴드 하단 19,000원으로 공모가가 결정된 것입니다. 현재 공모가 19,000원 기준 수익가치인 PER는 41.63으로 매우 높은 수준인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의 수요예측 결과를 살펴보면 1988개의 기관이 참여하여 849.95대 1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하지만 의무보유 확약 신청은 단 한 건도 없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수요예측 결과를 살펴보면 공모가로 정해진 희망 공모가액 밴드 하단 19,000원에 가장 많은 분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상단이나 상단 초과보다도 하단 미만에 훨씬 많은 21.27%의 분포가 있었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하면 공모가는 1,000원 낮은 18,000원으로 정해졌으면 좋았을 것 같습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은 확정된 공모가 19,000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1,056억 원입니다. 규모가 작은 회사입니다. 상장의 유통가능 비율은 38.97%이고 금액으로는 412억 원 수준입니다. 상장의 주체별 유통물량을 알아보면 기존 주주 비율이 53.85%로 절반이 넘는 수준입니다. 금액으로도 많은 222억 원입니다. 상장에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들을 살펴보면 펀드나 벤처금융 그리고 일반 회사들과 개인 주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기존 주주 비율을 살펴보면 알토스 벤처투자가 15.7%, 기타 펀드 및 투자금융이 33.3%, 개인 투자자 1명이 19.3%, 대한제분과 도드람푸드가 6.6%, 기타 기존 주주가 16.1%, 기타 소액주주는 9%입니다. 기관 투자자인 펀드 투자금융이 약 절반인 49%이고 한 명의 개인 지분이 19.3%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의 소액주 숫자가 37명으로 적은 점을 감안할 때 일반 개인 투자자분들은 아닌 것 같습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의 상장 유통 물량을 이전 상장 종목들과 비교해보면 온코닉 테라퓨틱스, 하스, 사이냅소프트, 단밀, 전지건설 로봇보다 조금 더 많고 K3i, YJ링크, 라메디텍, M83, 탐론토탈솔루션보다 조금 적은 금액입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의 상장 유통 물량은 평균보다 조금 큰 수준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모에선 우리 사주조합에 배정된 주식이 없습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은 정규직 직원 수가 90명이고 평균 연봉은 국민연금 기준 5,749만원입니다. 이번 공모에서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주식수는 25만 주이고 금액으로는 48억 원입니다. 배정 규모가 매우 적은 편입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은 미래에셋증권 단독으로 진행이 됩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온라인 청약 시 모두 우대 등급으로 청약하실 수 있습니다. 최대 청약 주식수는 25,000주이고 청약 증거금은 2억 3,750만 원입니다. 미래에셋증권은 청약 수수료 2,000원이 있고 청약기간 중에도 비대면 계좌를 개설하시면 청약이 가능합니다. 이번 청약의 최소 단위 청약은 20주입니다. 20주의 청약증거금은 19만원입니다. 그리고 이번 공모에는 환매 청구권이 없습니다. 환매 청구권이 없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공모를 통해 자신의 지분을 매각하는 기존 주주, 구주 매출이 없습니다. 이번 공모는 모두 새롭게 주식을 발행하는 신주 모집 100%로 진행이 됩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은 상장일 공모가 19,000원이 기준가격이 되고 상한가 400%는 76,000원, 하한가 60%는 11,400원입니다. 청약을 결정하신 분들을 위해 최상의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미트박스 글로벌은 작은 시가총액에 비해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가 많아 상장일 유통 물량이 조금 많은 편입니다. 매력적인 업종도 아니고 스팩과 동시상장인 점까지 감안하면 엄청난 메리트는 없습니다. 동시청약인 아스테라시스까지 살펴보고 최종 비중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오랜만에 공모주 청약, 올해 첫 공모주 상장이기에 쉬지 않는 선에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Super Thanks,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